할렐루야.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믿고 의지하시는 소망 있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에게 주신 한 줄 묵상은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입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현재 지나친 광고의 홍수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회사들은 자기의 상품들을 홍보하며 우리 삶을 더욱 윤택하고 멋진 삶으로 바꿀 수 있다 장담합니다. 그리고 선거 직전에 정치인들의 공약은 그 무엇, 무엇과도 견줄 수 없을 만큼 과장되고 포장되어 있습니다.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공공연하게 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믿어보십시오. 예수님은 우리의 소망 되시며 인생의 해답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고민과 아픔을 해결해 주십니다. 교회가 이 시대의 대안입니다. 라고 하며 자신들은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백성이라고 자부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도할 때나 아니면 예배 안에서 이러한 고백을 수도 없이 많이 하였습니다. 이 말이 허공에 울리는 꽹과리와 같이 우리 삶과 우리의 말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세상과 세상의 가치관이 오히려 가치관에 오히려 매달리며 새 삶으로는 복음을 부정할 수 있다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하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그러한 믿음을 삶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한 사람의 믿음이 진짜라는 확실한 증거는 바로 변화된 삶이어야 하며 진정한 믿음은 필연적으로 선한 행위를 낳는다고 야고보는 말합니다. 또한 영적인 간음과 교만이 곧 죄악된 삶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성도는 마음 중심을 지키고 하나님을 겸손과 성결의 자세로 가까이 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히 자신을 낮추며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자를 높여주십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세이며 삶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즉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 하나님의 심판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를 마음 중심으로 인정할 때 우리가 쉽게 범하는 죄를 직시하게 되고 죄에 대하여 고민하게 되며 죄를 미워하고 결국 죄를 멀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늘 한결같이 하나님과 세상을 함께 사랑할 수 없다고 합니다. 교회도 다니고 절에도 다닐 수 없듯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세상과 죄를 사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과 친하여진 모든 삶의 영역들이 다시금 하나님과 친밀해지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눈동자같이 살피시며 지켜보고 계십니다. 단지 우리가 죄의 속박과 노예된 삶에서 돌이키기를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고 계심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세상과 벗하지 말라고 하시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를 향하여 오래 참으시는 주님의 사랑이 축복이라고 자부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겸손과 사랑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태도가 깊이 뿌리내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